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정은미입니다. 네, 이십 분 뒤에 하, 아까는 가방들이 엄청 널려가지고 그랬는데 약간 좀 화사하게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하, 여자분들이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죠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남자친구들이 여자친구에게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많이 해주는 브랜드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바로바로 스와로브스키의 목걸이, 팔찌, 뭐 귀걸이 거기다가 세트까지 딱 준비되어 있는데 왜 스와로브스키 하면 사실 좀 가격대가 있다는 인식이 굉장히 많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. 근데 우리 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는 어쩜 그렇게 가격대가 저렴하면서도 좋은 상품을 또 우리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그렇게 공급을 해주는지 오늘 스와로브스키 요 세트들이 세트 뭐 삼 종 세트가 거의 십만 원대? 진짜 너무 저렴하게 나온 제품입니다. 특히나 저렴하기도 한데 아, 뭐, 거울을 하나 갖다 놓을 걸 그랬나 봐요. 팔찌도 팔찌고 귀걸이도 귀걸이고 목걸이도 목걸이인데 굉장히 유니크한 그런 느낌? 스와로브스키 하면 사실 그 백조를 되게 많이 떠올, 떠올리시잖아요. 이렇게 백조, 호수에 있는 그 백조를 굉장히 많이 떠올리시는데 우리 오늘 제품은 정말 스와로브, 저, 정품 스와로브스키 요 큐빅이 아니라 그 스와로브스키 알로 만들어진 목걸이, 팔찌, 귀걸이 이렇게 삼 종 세트입니다. 아, 일단 제가 이렇게 막 보는데 알이 굉장히 큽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알이 굉장히 큰데 아, 이거를 근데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제가 일단 여기 지금 여기 딱 보시면요. 여기 또 클로즈업 되죠? 여기. 아, 너무 예뻐요. 저는 사실 골드보다는 이 실버를 굉장히 더 선호하고 제가 훨씬 더 잘 어울리는 편이다 보니까 골드보다는 실버를 더 많이 추구하는데 여기 보시면요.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가까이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딱 요 큐빅, 요 스와로브스키만 있다면 아유, 뭐 스와로브스키인지 아닌지 아무도 궁금해하지도 않을 수도 있고 그 정도로 심플하잖아요. 근데 여기 보시면요. 일단 알 되게 큰 거 보이시죠? 알이 기존의 큐빅보다도 훨씬 훨씬 큰 거 보이시는데 아우 너무너무 좋은 건 여기 옆쪽에 또 별, 스타 여기 또 이렇게 옆에 딱 있으면서 큐빅 하나만으로 너무 심플할 수 있으니까 적당한 곳에 이렇게 또 별 모양으로 딱 연결고리가 돼 있으니까 너무 독특한 거예요. 이런 거 솔직히 데일리용으로 진짜 하기 좋으시잖아요. 우리 여성분들 보면은 꼭 목에 하나씩 하나쯤은 걸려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정품 스와로브스키의 목걸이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들, 직장인 뭐 그런 정장에도 너무나 잘 어울리고 또 제가 오늘 오프숄더를 입었는데 제가 또 쇼, 이 초커를 같이 하고 있어요. 또 요즘 대세라고 나름 초커를 딱 하고 있는데 여기 왠지 레이어드를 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일단 이 진짜 어머 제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요 부분인데 요 끈, 어? 메로롱님이신가요? 메로용? 메로용님이신가요? 아무튼 들어왔다 나가셨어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. 와, 이게 또 어떤 그런 목걸이, 제가 굉장히 이런 액세서리를 좋아해요. 그냥 진짜 보세부터 시작해서 브랜드 제품 싹 다 막 되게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제가 지금 초커를 하고 있는데도 여기, 여기가 굉장히 느슨느슨하면서 똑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목걸이를 하다 보면. 그리고 항상 내 뒤에서 누가 목에 걸어줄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요 부분이 일단, 그리고 목, 그리고 내 목이 천년만년 너무너무 얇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목 그 두께에 따라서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는 거, 그게 이만큼이나 돼요. 그래서 아, 나 사실 요즘 너무 살이 쪄서 맞을까 싶으신 분들도 요 조절이 굉장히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자유자재, 이렇게 하면 진짜 자유자재로 이용을 하시기가 너무 좋은데, 저도 요 뒷부분 요거를 보고 진짜 요, 아, 역시 스와로브스키구나, 스와로브스키 제품이기 때문에 요런 디테일 하나하나 놓치지 않았구나 라고 제가 생각을 딱 했는데, 일단 목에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고 약간 저는 초커랑 약간 비슷하게 요렇게, 요즘 보면은 초커 제품이, 아, 이게 또 이렇게 요즘 보면은 초커 제품이 또 요렇게 이어서 나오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. 아, 근데 아, 저 여기 지금 요렇게 초커 하나만 했을 때보다 어, 이거 같이 하니까 훨씬 더 예쁜데요? 어머! 그쵸? 아니, 여기가 너무 지금 오프숄더 입을 때 요즘 초커 목걸이가 대세기도 하고 또 그런데 초커 하나만 했을 때는 조금, 어, 여기 보세요. 이렇게. 초커 하나만 했을 때는 여기가 너무 살같이 비치다 보니까